그 세 가지 원칙이 왜 종목 선별의 기준이 될 수 있느냐, 그걸 제가 하나씩 풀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권. 박스권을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을 자, 이날 기준으로 볼게요. 지금 아까 박스권 돌파하기 하루 전입니다. 박스권 돌파하기 하루 전이에요. 지금 이 여기 이날, 이날 박스권 돌파한 일봉 있죠? 이날 박스권 돌파. 박스권 돌파하기 전날 기준으로 보자면 이 종목이 지금 차트로 봤을 때 어떠한 기술적 분석을 내릴 수 있느냐. 자, 지금 현재 이 주가 기준에 있는 상황이죠. 우리는 지금 이날 기준으로 분석한다면 삼만 이천육백 원인 구간에서 지금 삼만 이천육백 원보다 더 높은 가격에 약 사만 원대, 그리고 이날 삼만 구천이백 원, 자, 거의 사만 원에 가까운 가격대에 물린 투자자들 더 많은 상황입니다. 지금 이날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물린 투자자가 많을 때는 이때는 쉽사리 공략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알기 쉽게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이날 기준 지금 주가가 삼만 이천육백 원일 때 이날 기준, 자, 삼만 오천 원에도 삼만 오천 원에도 물린 사람이 있고 삼만 팔천 원에도 물린 사람이 있고 삼만 구천 원에도 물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날 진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원래는. 왜냐하면은 이 주가가 이제 점점 상승하면서 지금 이날 물린 사람 주가 근처에도 갈 것이고 이날 물린 사람 주가 근처, 이날 물린 사람 주가 근처, 이날, 이날, 이날 물린 사람 주가 근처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 물려있는 투자자들은 심리가 지금 자기가 매, 매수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본전 구간만 놔도 나는 던져야겠다. 본전만 찾자 마인드. 이 심리가 팽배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금 본전 근처에 왔을 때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가 상승하다가도 출렁거리고 상승하다가도 출렁거리고 상승하다가도 출렁, 즉 지저분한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 지저분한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심약한 개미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쉽게 털릴 수도 있게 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 심약한 개미는 이렇게 지저분한 상승이 나오는 주식에 올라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주식에 올라타야 되느냐? 바로 이런 주식처럼. 자, 여기서 왜 박스권 돌파가 중요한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줬죠?
자, 이 박스권을 돌파해줬다는 의미는 무엇이냐? 이제 앞선 매물벽에 있던 매도 물량들이, 자, 저는 단기 매도 물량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짧은 기간만 봤기 때문에. 자, 단기 매도 물량에서 물려있던 투자자들이 사실상 본전 때 던질 예비 매도 물량을 다 받아버리면서 상승을 하고 마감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부터는, 이 이후부터는 단기 매도 물량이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 주식에. 단기 매물이 씨가 말랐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날, 이날 박스권을 뚫은 것이 굉장한 중요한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 매물이 없어져 있다. 자, 단기 매물이 없어져 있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매수세가 조금만 몰려도 단기 매물이 없기 때문에, 즉 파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수하려는 사람만 생기기 때문에 쉬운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박스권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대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대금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거래대금은 여러분들 진짜 돈이 들어왔는지 확인하는 척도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도 자주 말씀드리지만 거래량 아닙니다. 거래량이 아닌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이야말로 모든 주식을 일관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주가가 낮은 주식의 경우 거래량이 손쉽게 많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높은 주식은 거래량이 조금만 터져도 거래대금이 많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얼마만큼의 돈이 들어왔나, 모든 주식에 일관된 조건으로 보기 위해서는 거래대금으로 보는 것이 가장 객관적이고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거래량 아니다. 참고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거래대금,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해당 주식의 심장 박동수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면 터질수록 심장 박동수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만큼 피가 잘 원활히 잘 돌고 있다는 뜻입니다. 좋은 의미겠죠? 여러분들 제가 주식 전자책에도 서술해 놨는데 이런 거래대금이 없는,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구간 있죠. 이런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구간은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적은 돈으로 움직인 상승 하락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거래대금이 있는 상승은 진짜 상승, 거래대금이 없는 상승은 거품 상승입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러한 신호야말로 지금 큰 손의 자금이 들어온 시려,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세력이 들어왔다. 세력이 들어왔다 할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잘 되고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제 주식 전자책에서 늘상 표현드리는 비유법인데, 저는 여러분들 이 거래대금을 항상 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밥 공기면은 제가 왜 거래대금을 밥이라고 표현할까요? 자, 이렇게 밥 공기에 수북히 쌓인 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목은 기업이 아니고 앞으로 이제 복싱 선수입니다. 복싱 선수고, 그리고 거래대금은 밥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굉장한 찰떡인 비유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기 박스권이 있, 있었다 말씀드렸죠? 여기 박스권 무대가 복싱 경량급 무대입니다, 사실. 자, 여기서 치고받고 싸웠어요. 박스권에서 경량급 무대에서 경량급 선수들이랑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있었어요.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여기 윗무대로 진출한 날이 바로 이날이에요. 어, 윗무대로 진출한 날. 윗무대로 진출한 날이 이날이에요. 자, 이 윗무대는 어떤 무대겠어요? 이 윗무대는 경량급보다 높은 무대이기 때문에 헤비급 무대입니다. 헤비급 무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선수, 이 복싱 선수가 경량급 무대에서 잘 싸우고 있었어요. 잘 싸우고 있었죠? 박스권 이탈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경량 체급에 맞는 선수였어요. 그러다가 바로 이날, 바로 이날 지금 거래대금, 뭐? 거래대금이 뭐라고 했죠? 밥이라고 말씀드렸죠? 밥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그 전에 밥이 없, 거의 미비하게 보일 정도로 밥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죠? 보세요. 밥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잖아요. 그죠? 밥을 지금 이렇게 한 공기, 두 공기, 세 공기, 다섯 공기, 네 공기 이렇게 먹다가 이날 밥을 백 공기 먹은 거야. 지금 밥을 백 공기 먹고 체급을 잘 올리고 헤비, 헤비급 무대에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밥을 잘 먹고 헤비급 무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헤비급 무대에 올라가고 나서도 잘 싸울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복싱 선수가 이날 박스권 윗무대를 지-, 윗무대에 진출했어도 쉽게 꼬꾸라지지 않고 앞으로 우상향할 것이다, 더 잘 싸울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밥을 백 공기나 먹었으니까 본인 체급을 잘 올리고 윗무대에 진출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거래대금 이렇게 많이 안 터트리고 박스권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그 다음날 바로 장대 양봉, 장대 음봉 그리면서 주르륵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했다 하더라도 그 다음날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리는 내리는 종목 많이 봐왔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 한번 전날 거래대금 보세요. 밥을 거의 안 먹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경량급 무대 선수던 선수가 경량급의 헤비 복스, 아, <laughs> 죄송합니다. 경량급 복싱 선수가 체급도 안 올리고 헤비급 무대로 갔기 때문에 헤비급 무대에서 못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량급 선수랑 헤비급 선수랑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헤비급 선, 헤비급 선수 펀치 한두 방 맞으면 바로 코피, 이게 쌍코피 터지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 그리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무리하게 윗무대로 올라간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잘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 늘 밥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거래대금은 제가 얼마나 많이 터졌을 때 많다라고 표현하는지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거래대금은 천억 이상입니다. 천억 이상. 여러분들 이 천억 알려주세요. 꼭 알아두세요. 제가 주식 투자 시장에서 backtesting을 수없이 수백 번, 어, 농담 안 하고 수천 번까지 backtesting을 해본 것 같아요. 오백억 단위로도 제가 해봤고 백억 단위, 천억 단위, 이천억 단위도 해봤는데 천억이 가장 이상적이었습니다. 종목 선별도 많이 되면서 지금 상승에 유의미한 지금 조건이 될 수 있는 조건, 그게 바로 천억이었습니다.